미국 주식의 경우 특히 우상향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애플이 이천팔, 구 년도에 스마트폰 나오고 나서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삼십 배가 올랐어요. 삼십 배가 올라서 시총 일 위가 됐단 말이에요. 미국 시장은 삼 년에서 오 년 투자하면 버는 시장이에요. 이제 자산 관리를 같이 병행하셔야 돼요.
음.
주식과 채권에 분산을 해서 일부 투자를 하는 거를 계속 하셔야 됩니다. 분산 투자로 장기적으로 쭉 해서 모아가셔야 돼요. 달러로 예금을 하기도 하고 알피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산을 관리를 하면서 이 년 정도 되는 시점 뒤에 요거를 한 십만 불로 맞추자.
그러면 달러 표시된 자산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미국 주식 일단 대표적으로 있을 거고,
네, 미국 주식, 그 다음에 미국 채권.
미국 채권, 네.
네, 그게 미국에 이제 상장돼 있는 이티에프들, 뭐 그 다음에 미국 주식들, 그 다음에 그거 말고 이제 우리 미국 부동산들도 있을 수 있고요.
어, 미국 부동산.
네, 그 이제 우리가 이제 그걸 투자를 할 때는 이제 보통 리츠에 투자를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음. 아.
네, 그래서 미국 리츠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거에 투자하는 펀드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달러 투자를 하는 또 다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결국 개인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금융 상품들인 느낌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맞아요. 네.
어쩔 수 없이 이제 금융 상품들로 접근을 해야 되겠네요.
네, 상품에 접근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아니야, 나는 그냥 환전을 해서 보유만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환율이 천삼백사십 원에서 쭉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뭐 외화 뭐 정기 예금이라든가, 그 다음에 제가 책에서 설명드렸던 외화 알피라든가, 아니면은 뭐 엠엠에프라든가 뭐 이티에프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사시라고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부동산이 됐건. 네. 오.
왜냐면 떨어지니까.
음, 떨어지니까.
얘들이 이자를 준다고 하더라도 이자보다도 더 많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정말 내리막길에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긴 굉장히 어려운데, 그래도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분산해서 하셔라. 그러니까 정기예금을 오늘 뭐 천 원이 있다 그러면 다 들어가지 마시고 오늘 십 원, 백 원 정도만 하시고 조금 어느 정도 지나가지고 조금 빠졌다 싶으면은 그때 또 하시고, 이제 이렇게 환전해서 계속 이렇게 이제 하시면은 지금은 뭐 높게 환전이 됐다고 하더라도 조금 적게 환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평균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세이프하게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음. 음, 분산해가지고. 어. 어.
또 누가 알아요? 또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더니 한 이, 삼 일 동안 환이 쭉쭉 빠져가지고 천이백 원이 됐어요.
오.
그러면 바로 해야죠, 그럴 때는.
오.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사실은 뭐 하기가 이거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걱정을 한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분산해서 이제 그런 상품들은 그렇게 들어가시고, 관리 측면으로 놓고 보셨을 때는 그거는 조금 좀 다른 이슈일 것 같은데 목표가 있으셔야 관리가 됩니다.
음. 아, 목표가.
예, 예, 예를 들자면 뭐 내가 돈을 좀 모으겠다, 네. 아니면은 뭐 돈을 가지고 언제까지 가지고 있겠다, 뭐 이제 이런 목표가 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목표에 따라 사실은 다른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책에도 사실은 예시를 넣어놓긴 했는데, 김 부장의 십만 달러 모으기 이야기 뭐 이제 이런 비슷한 이야기, 예, 예, 그런 거를 이제 넣어놨거든요.
십만 달러 모으기. 네.
오늘 갑자기 가서 하면은 일억 삼천사백을 사실은 내야지 십만 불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거를 하는 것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오천만 원이 있어.
너, 내야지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어.
이거를 달러로 예금을 하기도 하고 알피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산을 관리를 하면서 이 년 정도 되는 시점 뒤에 요거를 한 십만 불로 맞추자. 이제 이 목표를 이제 세워가는 과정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예를 들어서 나는 한 달에 천 불씩 입금을 할 거야. 뭐 이렇게 사실은 목표를 정할 수도 있고, 아니야 난 백만 원씩 입금을 할 거야. 대신에 입금을 한 대신에 환율은 계속 다르겠죠.
네.
이게 넘어가는 게 시기마다 다르니까 그거는 사실은 차이가 있어요.
시기가 다르니까. 네.
근데 만약에 천 달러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매달 나가는 돈이 달라지잖아요.
음.
그럼 힘들죠.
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도 그거는 내 정기적으로 나가는 돈으로 맞추는 게 사실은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뭐 어떻게 하나 이제 개인적인 차가 있습니다.
음.
그래도 환율이 막 이제 우리가 이십 퍼센트씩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 달에 뭐 백만 원 저축하기로 했다가 이번 달에 환율이 좀 많이 올라서 백이십만 원 한다고 해도 저녁, 전, 예, 저녁 약속 한 두 번 안 하면 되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또 달라서 그렇게 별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큰 차이가? <laughs> 네. 어.
예.
어, 그러니까 우리 그 옛날에 저축 목표액도 뭐 일억 모으기 목표하고 나서 막 적금을 막 이렇게 붓듯이 우리 달러 자산을 모으는 것도 그런 목표가 좀 있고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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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자산 관리를 같이 병행하셔야 돼요.
네. 음.
주식과 채권에 분산을 해서 일부 투자를 하는 거를 계속 하셔야 됩니다. 분산 투자로 장기적으로 쭉 해서 모아 가셔야 돼요.
어.
제가 요거는 왜 이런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냐면, 어, 미국 채권도 그렇고 미국 주식도 그런데 미국 주식의 경우 특히 우상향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네. 음.
이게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코스피가 굉장히 오랫동안 오른쪽으로 기잖아요. 그래서 박스피라는 얘기도 사실은 있고, 그리고 다른 나라 주식 지금 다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일본 주식 삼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을 때 코스피 삼 퍼센트 올랐거든요.
네. 음. 맞아요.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데, 미국 주식은 뭐 그렇게 등락이 있지는 않아도 일 년에 평균 어, 칠, 팔 퍼센트씩 계속 올라가는 시장입니다. 근데 이제 왜 그런지의 이유를 사실 보면, 우리나라는 사실은 퇴직연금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많이 발전이 돼 있지는 않아요. 근데 미국은 직장인 다니시는 분들의 절반 이상이 다 퇴직연금을 붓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거를 미국의 사공일 케이라는 이제 제도가 있는데 사공일 케이라는 제도에 가입이 돼서 지금 거기에 납입을 하고 계신 분들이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육천만 명 정도 돼요.
오. 오.
육천만이 우리나라 인구보다도 훨씬 많은 사람들이 물타기 하는 시장인 거예요.
매달 주식 계좌에 돈을 넣고 있는 시장인 거네.
매달 넣고 있는 시장이에요.
매달 넣고 있는 시장이네.
근데 그분들만 넣나요?
어.
아니잖아요. 우리도 넣고 있잖아요.
해외 투자자, 해외 투자자도 넣고.
네, 우리도 넣고 있고 유럽에서도 넣고 있고 전 세계가 다 넣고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렇네. 미국의 연봉 되게 높은데 그 사람들이 그거 월급에서 일정액을 넣어야 되는 게 그 의무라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럼 진짜 시장이 계속 터질 수밖에 없는 거네.
네. 근데 우리나라는 그 돈이 다 어디로 가요, 지금?
지금 어디 가죠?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다 그 돈이 어디로 가냐? 때만 되면 다 부동산으로 가잖아요.
맞아요.
다 부동산으로 가죠.
아, 부동산.
우리나라에서 돈 버는 방법은 항상 빚을 지면서 쪼들리면서 대출을 갚으면서 아파트를 머리에 지고 살아야 돈을 벌잖아요. 그게 우리나라의 방법인 거고, 미국 사람들은 계속 주식을 사는 거예요.
어,
그게 이제 미국 사람들이 재산을 증식하는 방법이고 노후를 담보하는 방법이죠. 우리나라는 아파트, 그들은 주식.
아,
우리나라는 눈에 보이는 거, 눈에 일단 보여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들은 예, 미래, 비전에 투자를 하는 거죠.
미래. 아, 어, 이거 진짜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해봐도 미국 시장의 그러니까 시, 이거 시가총액이라 그러는데 그 총액 자체가 계속 불어나니까 안 오를 수가 없는 게 맞네요.
네. 그렇죠. 장기적으로 투자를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투자를 했을 때 가정을 한다고 놓고 봤을 때에는 칠십 년대부터 놓고 보면은 하필이면 오일 쇼크 때 돈을 빼거나, 하필이면, 하필이면 어, 아이티 버블 때 무너졌을 때 돈을 빼거나, 또 하필이면 이천팔 년도 리먼 사태 때 터졌을 때 돈을 빼거나, 요때만 돈을 빼지 않았으면 미국 시장은 삼 년에서 오 년 투자하면 버는 시장이에요.
네. 네. 아,
계속 사시는 거예요.
어,
계속 사셔서 좋은 기업들을, 아까 말씀하셨던 그냥 딴 거 사시라는 게 아니라 다 우리가 아는 기업, 코스트코, 코스트코 가시죠.
어, 애플, 코스트코 가죠.
네, 코스트코. 그 다음에 뭐 여기 컴퓨터 여기 보면은 지금 어, 이거는 탭이니까, 근데 컴퓨터 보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보면은 엔비디아 써 있고 밑에 인텔 인사이드, 예, 그거 다 좋은 회사들이에요.
엔비디아, 어, 인텔, 어, 어,
그냥 그런 거 사시면 돼요. 그리고 맨날 쓰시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침마다 드시는 스타벅스 사시면 됩니다.
어,
남들 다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그분들도 이미 오래전서부터 계속 그냥 납입하는 종목들이에요.
어. 말씀 들으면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쭉 장기간 쭉 가야 되는데 자꾸 이제 뉴스를 막 듣다 보니까 뭐 이렇게 사놓으면은 좀 올랐다 그러면 그때 또 팔고 그럼 또 다른 걸로 막 또 비싼 것도 샀다가 그것도 금방 팔고 이러니까 일 년으로 보면은 통째로 맨날 손해인 거예요.
네. 네. 네.
이거 도대체 지금 언제 팔아야 돼요, 이거 대체?
아, 좋은 주식이라는 전제하에 주식을 어느 정도 사 놓으시고 계속 모아가실 의사가 있으시면은 필요할 때 주식을 파시는 거예요.
예.
이거를 기간을 정해 놓으시면 안 돼요.
근데 늘 필요해요. 예를 들면 갑자기 내가 막 목돈이 늘 필요하고 뭐 어디가 아프기도 하고 어디 여행을 또 막 가야 되고 이게 늘 필요한데 막.
네. 아, 그러니까 그런 돈은 원화 지갑으로 따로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 외화 지갑에 들어가 있는 돈은 이거는 계속 장기로 가는 겁니다. 이거는 애플이 이천팔, 구 년도에 스마트폰 나오고 나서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삼십 배가 올랐어요.
삼십 배 올라서 시총 일 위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서부터도 그런 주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도 미국 금리가 언제까지 오 점 오 퍼센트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가다 보면 중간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주가도 계속 오를 거란 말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일들이 앞으로 더 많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지금은 에이아이 테마 때문에 합쳐져 가지고 연일 주가가 올라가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이번 달에 뭐 여행 가야 되니까 뺏어 쓰고 이렇게 처음부터 플랜을 짜시면 나중에 심리가 이게 안 돼요. 왜냐하면 여행을 나중에 갔다 오면 예를 들어서 뭐 오십만 원 빼가지고서 제주도 갔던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오백만 원짜리 여행이었던 거죠.
어, 근데 너무 배가 아프지, 막 그러면.
그쵸?
어.
그럼 그 여행이, 그 여행이 갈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하와이를 갔어야 되는 여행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아.
근데 그걸 또 이제 계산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아.
그러면 이게 심리가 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그래서 원화 지갑이랑 달러 지갑을 놓고 관리를 하신다라고 하면 원화 지갑은 그럴 때 조금 조금씩 쓰시는 돈이고, 이 달러 지갑은 나중에 아주 장기적으로 끝까지 그냥 계속 가져가실 그런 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이 자금들이 어느 정도 가다가 진짜 필요하면 이때 빼서 쓰시는 거죠.
음.
근데 이거를 이 달러 지갑에 대한 부분을 기간을 정해놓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왜 뭐 오 년 내에 나는 요 달러 지갑 가지고 이억을 만들어야지, 뭐 삼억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맘먹는 순간 바로 코인 하는 거예요.
아, 기간을 정해놓지 말고. 어. 아. 그러면 또 욕심이 들어가 버리니까 거기에.
네, 네, 바로 코인하고 바로 민주, 민주식 들어가는 겁니다.
어, 여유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아니면 빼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제약바이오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아.
무슨 해외 투자야, 해외 투자는 됐어.
음.
그러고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원래 생각했던 커-, 철학이나 컨셉들이 다 사실은 날아가는 겁니다.
그럼 본부장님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저희처럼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고 환율도 잘 모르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조언 아니면 좀 이런 좋은 말씀 한 좀 이렇게 해주신다면.
사실은 투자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단 시작을 잘 하시기만 하면, 그리고 성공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음.
그리고 사실 목표도 잘 설정을 하셔야 되는 이제 조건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사실은 주의하셔야 될 거는 욕심이에요.
욕심이요?
네, 욕심만 사실은 없, 비우시면 됩니다. 제가, 네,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욕심을 비우고 어떻게 투자를 하나요? 네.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투자를 하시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보내세요. 특히 젊으신 분들, 젊은 분들이 투자를 하시면서 굉장히 좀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더 그렇죠.
네. 최근에 또 더 그렇죠. 네.
왜 그런가요?
많이 벌려고 한탕주의, 한 방에 그냥.
왜, 왜 많이 벌려고 할까요?
잘 먹고 잘 살려고?
결혼해야 되니까.
아, 겨-, 그렇죠.
예, 집 사야 되니까.
결혼해야지, 애 키워야지, 집 사야지.
근데 그게 목표가 어떻게 되나요? 다 십 년 안쪽이잖아요. 아니면 오 년 안쪽이나. 그러니까 오 년 내에 이만큼 벌어야 된다.
어, 그렇죠.
십 년 내에 이만큼 벌어야 된다라는, 예, 이 기간이 굉장히 긴 기간이라도 볼 수 있지만 사실은 투자로 놓고 봤을 때는 그게 그렇게 긴 기간이 아니에요.
아, 아, 너무 시야를 짧게 갖고 있구나.
그래서 투자는 그거보다 훨씬 더 길게 긴 안목으로 아주 편안하게 시작을 하셔야 좋은 결과가 좀 납니다.
음,
그래서 너무 이렇게 힘줘서 이참에 팔자를 한번 바꿔봐야지 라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어 뭐 제가 이런저런 말씀을 좀 많이 드리기는 했지만 힘을 좀 빼시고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투자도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정말 좀 공감이 많이 되는 게 사실 저희가 이제 월급 받아봤자 기껏해야 삼백만 원인데 거기서 뭘 하려고 하니까 이거 갖고 뭐 삼천만 원, 삼억 빨리빨리 만들고 싶은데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참 그런 욕심만 더 생기고 그러다 보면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되고 진짜 그렇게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오늘 참 좋은 말씀까지 해주시고 자, 이렇게 또 투자 인사이트도 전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본부장님.
네.
네, 자, 여러분 오늘 달러에 관한 지식이 여러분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엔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